전통적인 분위기의 고급 레스토랑인 Hutan Kota by Plataran에서 식사를 하고 왔습니다. 예약 필수인 곳인데 실내 인테리어가 고급스럽고 아름답더군요. 본 건물 뒤에 비다다리 글라스 하우스가 있습니다. 행사가 있어서 들어가 볼 수가 없었지만 밖에서 봐도 아름답더군요. 라운지로 가는 길도 분위기 있고 예뻤습니다. 레스토랑의 아름다운 사진들이 갤러리를 연상하게 하더군요. 캐주얼한 분위기의 Pidari Lounge입니다.
어, 어, 어. 그 라운지더라고.
외부 공간이라 낮에는 조금 더울 것 같았습니다. 야외 정원도 아름다웠습니다. 자카르타의 우뚝 솟은 고층 건물과 유리하우스 분수 정원이 어우러져 너무 아름답더군요. 야외 정원이 넓어서 산책하기에도 좋았습니다.
다르마왕사 갔을 때 결혼식 하고 있더라고. 결혼식. 어, 그 식당에서. 그래가지고 사진 찍어도 된다 그러더라고.
차를 마시러 다르마왕사 호텔로 이동합니다. 에프터눈티 장소는 로비에 있는 마자파히트 라운지입니다. 마자파히트 라운지는 14세기 자바 신전 분위기가 특징입니다.
로비 플로어에서는 차와 함께 가물란 연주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전통 레스토랑에서의 식사와 분위기 있는 호텔에서의 티타임. 자카르타 여행 럭셔리 맛집 탐방 코스로 추천하고 싶습니다.